저는 BMW 모토라드 코리아 라이더 류승수입니다. 7번 국도를 타고 부산에서 쭉 올라오면 너무나도 유명한 속초라는 곳입니다. 네. 또 라이더로서 뭔가 되게 뜻깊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취지가 좋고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서 제가 꼭 참여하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외국 못지않게 한국 또한 아름다운 길이 너무 많아요. 언젠가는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라이더분들이 북한을 통과해서 그 스텔비어 파스까지 갈 수 있는 그 여정을 기리는 마음과 아름다운 그 한국의 정말 대표적인 그 길들을 이렇게 이어서, 그래서 루트 777이라는 그리고 and DMZ라는 이렇게 구간을 엮어서 한국을 대표하는 길을 만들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. 조그만 바이크로 이제 시작을 하고, 막 그때가 고1 때인가요? 30살, 29살 즈음에 처음으로 이제 바이크를 사게 된 게 BMW예요. BMW 바이크를 처음 타고 이 바이크에 매료가 돼서 지금 한 20년 좀 됐죠. 네, 바이크는 저에게 위로예요. 살아오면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풀 수 있는 방법이, 사실 제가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근데 유일하게 저에게 위로를 준다면 바로 바이크예요. 바이크를 타면 제가 볼 때는 명상하는 것과 아주 유사한 그런 경험을 하게 돼요. 왜냐하면 잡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오로지 그냥 아름다운 길만 보고 그냥 바이크와 함께, 친구죠. 그 친구와 함께 그냥 아름다운 길 보면서 무념무상으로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것, 그게 가장 그냥 큰 행복인 것 같아요. 제가 유럽 투어도 해봤고 아프리카도 가봤지만 최종적으로 하지 못했던 마지막 하나는 유라시아예요. 꼭 기회가 된다면 BMW와 함께 유라시아를 가는 게 제 꿈입니다. 아무리 덥거나 집 앞에 잠깐 나가는 순간에도 꼭 저는 라이딩 기어를 꼭 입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계신 모든 라이더분들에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BMW riding gear를 꼭 착용하십시오. 진짜 그것만이 오랫동안 바이크를 탈 수 있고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다 타보고 또 다른 기종도 많이 타봤지만 이만큼 안전한 차는 못 봤어요. 사실 위험한 순간도 되게 많았는데 저는 딱 두 가지를 말하고 싶어요. BMW의 제동력과 그리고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 BMW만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 그 기술적인 제어력. 이 차는 모든 라이더분들이 말하는 별명이 있어요. 그 별명이 우주의 명차예요. 예, 그만큼 어떤 상황에서든 이 바이크는 모든 걸 다 만족시켜줍니다. 그래서 많은 라이더분들 만나면 마지막 꿈이 이 차라고 해요.
저는 얘도 소울이 있다고 봐요. 저는 바이크를 탈 때 어느 순간 느껴요. 이 친구와 저와 교감하는 것. 그래서 이름을 지어주고 아름다운 곳에 안전하게 도착하고 나면 이 친구의 이렇게 가슴을 툭툭 쳐주면서 속으로는 고맙다고 그러죠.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안전하게 나를 데려다줘서 고맙고. 아직도 주저하고 계십니까? 지금 당장 일어나셔서 BMW와 함께 라이더처럼 인생을 즐기십시오.